기본이 이 자세. 네.
바깥쪽이 다섯 시.
네, 다섯 시.
네. 왼쪽이 열한 시 정도.
오케이.
접어요.
응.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이렇게 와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지금 접이식이 무거워가지고 자꾸 내려가더라고요, 이게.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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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없어요.
이거 페달 바꿔야 되나요? 아까 사장님께서 이거 접이 접어놓지 말래요. 프레임 기스날 수 있다고 잘못하면은.
맞아요. 가요.
그러니까 접어놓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얘를 살짝 걸쳐야지 얘가 딱 맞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딱 맞네.
네.
딱 걸릴 정도로. 걸리네, 진짜. 실제로 걸리죠. 어, 실제로 걸리네.
네. 그 다음에 얘를 내려요.
네. 그 다음에 걔를 내리고, 그렇죠.
내리고,
그 다음에 잠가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얘를,
그 다음에 여기 돌려주고, 그렇죠.
얘를
네, 거기까지 돌리고, 탁. 그렇죠. 탁 소리 나게끔 이렇게 해야지 바람직하게 접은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돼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 INFORNEER입니다. 오늘은 <laughs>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드디어 질렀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형 브롬톤 C 라인이고요. 블랙 에디션입니다. Low bar고요. 예전 구 모델로 말하면 에스 투 엘, L은 아, mudguard만 있는 버전입니다. 아, 언박싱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열자마자 이렇게 눈에 띄는 문구가 있네요. Unfolding Happiness, 행복을 펼치고 있다. 아, 요즘 현대백화점에 가보면 윌리를 찾아라 해서 Where's Happiness라고 하는데, 어, 저한테 행복은 이 브롬톤 박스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이전 브롬톤에 비해서, 어, 이렇게 보강재가 많고, 어, 박싱이 좀 더 보강됐다는 건데요. 음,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지금 이 오리지널 박스, 어, 위에 한 박스가 더 씌워서 왔습니다. 그래서 박스가 두 개로, 어, 이렇게 보호력을 좀 증진시켰고요. 음, 뭐 그리고 나서 눈에 띄는 변화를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뭐 이렇게 로고가 C가 들어갔다는 거. 예전에는 이런 C가 없었죠. 그냥 뭐, 어, 에스 투 엘이고 그 로고가 없었는데 이렇게 C가 있다는 거, C 라인이라는 거, 그런 변화가 있고요. 뭐 특별히 그 이외의 변화는 아직까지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언박싱을 했으니까, 어, 초기 세팅을 하러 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롬톤 초기 세팅은 요즘 조립 품질이 좋아져서 꼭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아니라고 하시는데요. 어, 저같이 직구를 한 사람은, 어, 혹시라도 뭐 문제가 있, 있는 제품을 받았을 수도 있고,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런 거를 잘 알 수가 없어서 저는 노파심에 이렇게, 어, 전문가분께 맡기기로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장 첫 번째 작업은 본체와 포스트에 클램프를 조여주는 거네요. 그리고 두 번째 작업은 이렇게, 어, 안장을 장착시키는 거고요. 음, 이번에 안, 안장이 바뀌었죠? 어, 나중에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우도 잘 맞추고.
휠 밸런스가 잘 맞나요?
네.
첫 번째 점검 포인트는 뒷바퀴를 탈착해서 휠 밸런스를 체크해 주셨는데요. 좌우 밸런스도 잘 맞고 베어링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방금 들으신 것처럼 경쾌한 라쳇 소리가 너무 좋았는데요. 어, 확실히 신형에서 커졌다고 합니다. 큰맘 먹고 구입한 브롬톤이라 일단 순정으로만 타보자 결심을 했었는데요. 일단 그 결심이 여지없이 무너졌습니다. 어, 딱 하나를 바꿔야 된다 그러면 타이어는 꼭 바꿔야겠다라고, 어, 설득을 당해가지고요. <laughs> 아, 지금 여기 순정으로 들어있는 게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라는 타이어인데요. 음, 그냥 일상적으로 타기에 무리가 없는데, 어, 뭐 한강 고수부지에서 조금이라도 스피드를 즐기려고 한다면 이 코작, 어, 타이어를 추천해 주셔가지고요. 일단 타이어만, 어, 업그레이드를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앞바퀴의 휠 밸런스를 봐주시고 계신데요. 좌우 밸런스는 괜찮은데, 어, 베어링이 살짝 뻑뻑한 것 같다고, 어, 문제가 있긴 한데 타다 보면, 어, 다시 제자리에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더 나빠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음, 좀 타다가 다시 점검을 받는 게 좋다고 하셨습니다. shock absorb 역할을 하는 이 고무와, 어, 바퀴는 구형과 달라지지 않았고요. 어, 이거는 업그레이드하는 거를 꾹 참았습니다. 어, 아까 언급한 안장은 바뀌었고요. 어, 같은 이태리 회사인데, 어, 뭐 다른 모델이 들어왔고요. 살짝 구형보다 가벼워졌고, 어, 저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브레이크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직수입을 한 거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 방향이, 즉 왼쪽 브레이크가 앞바퀴고 오른쪽 브레이크, 어, 핸들이 뒷바퀴여서 그 방향을 바꿀 필요는 없었는데요. 그냥 이렇게 세팅만 다시 해주시고 계십니다. 혹시 영국에서 수입을 하시는 분들은, 음, 이 방향을 바꿔야 되니까 그거 염두에 두시고요. 이 모델은 C 라인 Urban, 어, 즉 외장 이 단 기어인데요. 지금, 어, 기아도 최적화될 수 있게 변속기 부분을, 어, 미세하게 조율해 주고 계십니다.
체인은 기름칠 이렇게 해놓고 나서 바로 타면 안 좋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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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이따가, 좀 이따가 한번 닦아주고. 체인 오일은 겉에 붙이는 게 아니고 요 동그란 게 하나씩 쭉쭉 있죠.
예, 예,
그 동그란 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이로, 음, 체인 오일,
네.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오일이 발라져 있는데 한번 더 뿌려드린 거고, 겉에 묻은 오일은 이렇게 닦아줘야.
예, 어, 어, 아, 소리가 너무 예쁘다. 소리가 예쁘고 이 깨알 같은 로고가 다 있어요. 여기 그 브롬톤 로고 있잖아요. 여기도 있고 저기 안에도 있고.
그건 원래 있어요.
아, 음.
그건 원래 있었어요.
처음에 사면 필요한 게 라이트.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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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밤에 타세요?
아니요, 밤에 안 타요. 기본적인 세팅을 한 1시간 정도 봐주시고 나서 시범 운전을 해보라고 하십니다. 어, 일단 몇 번 좀 타다가 어, 다시 와야지 또 타면서 또 틀어지거나 잡히는 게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지금 <laughs> 언박싱 후 사상 처음으로 한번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됩니다. 아. 자, 가봅니다. 어우, 어우, 타이어를 지금 사자마자 코작으로 어, 교체를 했는데요. 어, 타이어 느낌 너무 좋고요. 지금 라쳇 소리 들리시나요? 아, 소리 너무 좋습니다. 자, 네. 브레이크 어떠세요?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 아주 좋습니다.
브레이크 아주 좋고, 아주 좋고.
네.
자, 한번 타보시죠.
타이어 정말 잘 바꾸신 것 같아요.
아, 타이어 잘, 잘 바꾼 것 같아요.
네.
타이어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지금?
네, 타이어가 느껴져.
음, 코작 타이어.
야.
같은 회사죠? 슈발베 같은 회사인데 그 마라톤이냐 이제 코작이냐 그 차이가 상당히 크네요.
네, 슈발베 커져야 네. 네.
그러니까 좀 달리기용으로는 코작이 너무 지금 최적화되어 있다는 거.
이게 좀.
자, 블랙 에디션. 블랙 오리지널입니다. 이걸 보시면은 어디가 블랙으로 바뀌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여기가 블랙이고요. 이것도 블랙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블랙이고요. 이것도 블랙이고, 그 다음에 휠도 블랙이고, 여기도 블랙으로 바뀌었고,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페달 여기, 여기 다 블랙이고요. 요 포스트도 블랙이고, 여기까지도 다 블랙입니다. 이거는 순정 검은색 모델이고요. 제 거는 어, 블랙 에디션 모델입니다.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브롬톤인가? 어, 제 이전 영상 보신 분은 알겠지만 한 이 년 전쯤에 유사 브롬톤으로 접이식 자전거 세계에 입문을 했는데요. 어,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브롬톤에 대한 궁금증이 점점 커졌고요. 하지만 음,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비싸서 여태까지 망설였던 건데요. 음, 또 반면에 중고가 방어력은 상당히 높아서 한 번쯤 시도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어렵게 구한 브롬톤이라 초기 세팅도 하고 타이어도 바꿨으니 어, 열심히 타서 또 유용한 정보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NFORNEER 티비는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되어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가 들려주는 리뷰 채널입니다. 자동차뿐 아니라 스마트폰, 무선 이어폰 같은 아이티 기기, 여행, 골프 관련 컨텐츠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저와 비슷한 관심사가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세요. 본업은 엔지니어라 자주 올릴 수는 없지만 유용한 리뷰는 신속히, 열심히, 꾸준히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